안녕하세요. 진마라 통통통 김미숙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오늘 진마라 통통통을 통해 이야기할 내용은 창원시에서 발행하는 창원시보에 관한 이야기를 보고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창원시보 1면에는 가을 붉게 타오르다 라는 문구를 가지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도심거리 전체가 온통 단풍으로 물들고 있다. 붉게 물든 단풍은 유난히 푸른 가을 하늘과 조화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다가온다. 떨어지는 낙엽과 그 낙엽들이 바스락거리는 아우성이 우리 곁에 찾아온 가을을 더욱 가을답게 만든다. 정말 한 번쯤 거닐고 싶은 거리의 사진을 일면 기사로 내세웠네요. 핫 이슈 이면 기사를 보면 창원 특례시 고강도 세출 구조조정 단행, 재정혁신을 통해 미래성장 동력 확보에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위기에 처한 재정 현주소와 재구조 변화 혁신 추진을 하고 대형 사업 등 재정 구조조정을 통해 12 4,400억 원 절감 예정이라고 합니다. 재정 절감 자구 노력 평행과 지속 가능한 재정 혁신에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시정뉴스 3면의 기사는 다 함께 즐거운 소비 창원 이페스타 시행이 있는데 이 사업은 뭘까요? 창원 소상공인 업체에서 1만 원 이상 결제한 영수증을 응모한 소비자에게 추첨을 통해 모바일 누비전 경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불량 필름식 차량 번호판 교체하세요. 이 내용은 뭘까요? 2020년 7월 이후 발급 번호판 최초 발급관청 방문 무상교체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2020년 7월부터 발급된 필름식 번호판의 번호가 육안으로 명확히 읽을 수 없을 정도 손상이 된 경우에는 등록 번호판을 최초 발급한 차량 등록관청에 방문하여 무상으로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남저수지 탐방로 등 11월 2일부터 출입 통제가 이루어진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제 사면에 이르면 기술 창업 투자 C 블루잉 펀드 조성 협약이 있고 차세대 지역 뉴딜 앤드 바이오 펀드 투자 조합 결성이다. 창원 특례시 10억 원 출자, 투자, 성장 회수, 재투자, 선순환 확장 기대가 있다고 하는데요. C 블루잉 펀드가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여 읽어보니 C는 블루잉 펀드는 창원의 영문명 첫 글자를 따고 젊은 생기를 뜻하는 blue, B를 뜻하고 날개 윙의 합성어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C 블루잉 펀드의 뜻을 잘 알고 이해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과 원자력 산업 육성에 지원하겠다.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예비창업자 모집이 있고요. 12월 2일까지 신청 접수, 1년간 창업공간 제공 및 경영 지원이 있다고 합니다. 교육 건강 5면을 통해서는 창원과학체험관 11월 행사 다양한 과학기술 전시 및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관하는 순회전시, 국산 1호 항공기 부화로 국내 기술 자력으로 설계해서 건조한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가 전시된다고 합니다. 창원과학체험관은 경남 유일의 과학체험관으로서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미래의 꿈과 희망을 심어준 과학의 터전이자 요람이다. 전시품 90% 이상이 체험, 참여형으로 창원과학체험관만의 특색인 아이템을 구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바람, 물방울, 진동 등을 느낄 수 있는 특수 영사관이 인기라고 하네요. 15m 돔 안의 천장에 별자리의 영상을 볼 수 있는 플라네타리움과 관광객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창원시 진해 가족센터 내년부터 본격 운영된다. 상담실, 교육장에 갖춰진다고 하네요. 용원동 복합 공영주차 빌딩 1층에서 새롭게 둥지를 틀고 가족센터 설치해 가족서비스의 사각지대를 해소한다고 합니다. 개소에 앞서 지역 주민의 서비스 요구사항을 조사하고 주민생활 방식 및 거주자 특성 등 다양한 상황을 파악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특히 도움이 필요한 다문화 가족을 위해 내년은 다문화 가족 사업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이후 연말 운영에 대한 평가를 거쳐 점차 보편적인 가족 서비스를 확대 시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시의회 6면의 기사를 보면 시의회 제119회 임시회 마무리 35건의 안건을 처리했다. 총 14명의 의원이 나서 시정 전반에 대한 열띤 5분 자유 발언과 4건의 대정부 건의안이 눈길을 끌었다고 합니다.
기획행정위원회 현장 방문이 있었고 경제복지여성위원회 현장 방문, 문화환경도시시의원 현장 방문, 건설해양농림위원회 방문 등이 있었네요. 의원들의 칼럼 중에 창원특례시는 양성평등을 위한 첫걸음이 필요한 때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제 창원특례시로서의 위상을 제고하고 선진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더욱 늦기 전에 공공시설의 여성 모유 수유실뿐만 아니라 남성을 위한 수유실 또는 돌봄시설을 별도로 마련하는 등 양성평등의 실현을 위한 시책 추진이 필요하다고 생각된다고 합니다. 양성평등을 기반을 두고 아이를 낳고 기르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사회적으로 배려하는 작지만 적극적인 변화를 시도할 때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의회 7면에는 제119회 시의원 임시회 제1차 본회의 5분 자유발언 요지건의 건의안이 있는데요. 이 중에 안건 5분 발언 중에 관광객을 맞이 환경정비 소나무 재선충 방제 건으로 김상현 의원의 5분 발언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규모 행사에 많은 관광객이 창원을 방문하고 또 예산이 집행되는 만큼 최고의 효과를 거둬야 한다. 최고의 효과는 재방문이며 도시 정비를 통해 다시 방문하고 싶은 이미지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또한 사시사철 관광객이 찾아오도록 해양과 자연경관을 보존해야 한다. 이를 위해 철저한 점검과 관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아울러 지속되는 소나무 재선충병으로 인해 푸르른 산림이 위험받고 있다. 소나무 재선충병은 2001년 진해에서 처음 발생해 마산 창원까지 순차적으로 발생했다. 현재 창원특례시 산림 42,736헥타르 가운데 58%인 24,786헥타르가 소나무이다. 또 2019년 기준 소나무 재선 충병 방제 면적은 10,319헥타르로 전체 소나무 면적의 41.6%에 달한다고 합니다. 소나무 재선 충병 방제는 푸른 산림 유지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기상이변 대비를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하십니다. 팔면 기사, 팔면 구면의 기사는 문화체육으로서 창원시립교향악단 제346회 정기연주회가 오는 18일 지났네요. 가을 시립교향단의 선율이 흐른다가 있었고 아이들 꿈으로 음악을 물들인다. 제31회 동서미술상 11월 15일까지 접수 안내가 있었네요. 제12회 창원 아동문학상 수상작으로는 지구소년보고서 나를 보라가 선정되었습니다.
창원시 축구단이 지난달 29일 K3 리그 우승을 차지하고 기쁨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창원시립소년소녀 합창단과 함께해요 라고 돼 있는데 11월 23일 오늘부터 12월 6일까지 청소년 대상 신규 단원 모집이 있다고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구청 소식으로 신면에 실린 내용은 진해루 공원의 스마트 도서관 개관이 있었고 비대면 도서 대출 반납 시스템에 600여 원의 장서를 갖췄다고 합니다. 창원특례시 관계자는 진해루 스마트 도서관이 휴식과 문화가 함께하는 시민들이 즐거운 놀이터가 될 것이라며 책을 통해 꿈과 희망을 품은 평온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아동지킴이 김영순 엄서영 씨 감사장, 어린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힘쓰겠다. 여러 가지 안내 내용이 있었고요. 저희 지역의 내용으로는 자담치킨 진해경화점 치킨 500세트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창원 그림 이야기 그림책으로 만나다. 마산 하포구 도서관에서 29일까지 삼시삼색 그림책 전시회가 있다고 합니다. 성주동 가을 정취 가득한 코스모스. 핑크뮬리 어우러져 볼거리가 풍성한 방문객의 발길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시민 기자와 함께하다. 학교 밖 청소년들의 쉼터, 꿈드림, 검정고시, 자립지원, 위카페, 다운 등 자격증 취득을 도운다고 합니다. 신월 평생학습 주민센터에선 주민 곁에서 어린이들까지 다양한 연령층에 참여해 프로그램을 공유한다고 하네요. 도서관에서 도장 찍고 상품권 받아요. 오는 30일까지 경남교육청 공공도서관에선 27개 관에서 시행한다고 합니다. 스탬프 투어는 1인 1회로 제한되어 있으며 오는 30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독자 마당에는 세상을 여는 창이라고 군항마을 역사관 개관 10주년에 대해서 안내해 주셨네요. 진해구 충무동에 있는 군항마을 역사관이 개관 10주년을 맞이했다. 김민영 군항마을 역사관장님의 말씀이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군항마을과 근대 역사 문화 공간의 중심이 있는 역사관은 근대 문화유산이 창조적으로 잘 보존하고 활용하면서 역사와 문화유산의 소중함을 알리는 체험 및 상교육장이 되고 있다. 분주한 일상에서 벗어나 오래된 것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느껴보기 위해 군항마을 역사관과 근대 역사관 문화공간을 찾아보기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한번 군항마을 역사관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독자 마당에는 독자가 쓰신 글들이 원고가 독자 여러분의 원고를 기다린다고 하네요. 시, 수필, 미담 사례 등 독자 여러분의 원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원고지 5장에서 6장 분량으로 적어 보내주시면 된다고 하고 채택된 분께는 소정의 원고료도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퀴즈 한마당이라고 퍼즐 퀴즈가 있는데요. 이 퍼즐 퀴즈 정답을 맞추어서 일반 우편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정답자 4명을 뽑아 창원 사랑 상품권 등을 지급해드린다고 하니 이것 또한 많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가 14면에 실려 있는데요. 11월 24일부터 종이컵 등 일회용품 사용 규제 강화된다. 오는 24일부터 식당과 카페 등 식품 접객 업소 매장 내에서는 일회용 종이컵과 플라스틱, 빨대 등의 사용이 전면 금지된다. 슈퍼마켓, 편의점, 제과점 등에서는 비닐봉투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창원 특례시는 지난 2019년 10월부터 창원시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를 제정해 시행하고 있으며 매월 10일은 일회용품 제로의 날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소년 청년 자격증 시험 응시료 지원 안내가 있는데요. 만 19세에서 34세 미취업 청년으로 자격증 시험 응시자에 한해서 응시일로부터 지원일까지 창원시에 주민등록 주소지를 두고 있는 청년이면 지원 가능하다 하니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여 지원받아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활정보 15면에는 정말 이달의 이모저모 시민생활 게시판이 있는데요. 전통의 맥 있는 음식 만들기 행사, 방송통신중학교 신입생 모집 안내, 전액 무료 직업교육훈련생 모집, 신중년 경력 활용 일자리 사업 안내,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수강생 모집 등이 있고요. 우리 이제 실업자분들이 가장 구직 활동을 할 때 필요한 취업 정보 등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창원 시보 안에 이러한 그 정보들이 있다는 거를 많이 하시고 참여하셔서 요 내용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옛 마산세관 앞에서부터 시작된 마산 합포구청을 거쳐 마산 회원구 석전동 개나리 아파트까지 4.6km를 이어진 임항선 그린웨이의 풍경이 있는데요. 가을 옷 갈아입은 임항선 그린웨이 거리를 한번 이 가을이 가기 전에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창원시보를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진마라에서는 창원 15를 함께 읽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번외로 2022년 장애인 가족 힐링 체육대회 2022년 12월 3일 토요일 9시 30분부터 13시까지 진행되는 게 있고요. 장소는 장복산 조각공원, 대상은 창원시 거주장애인 가족 30명, 한국장애인 부모회 경남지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진마라 통통통 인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